눈을 감으시고 여러분 그냥 들으시면서 하나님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이 계신 곳, 정다운 그의 얼굴 바라보며 마음껏 미소 질 거야. 들으세요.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춤추는 곳, 정다운 그의 팔에 안기어 마음껏 웃어댈 거야. 그곳이 천국입니다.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과 속삭이는 곳, 정다운 그의 손을 잡고 밤새. 여러분, 아가서에는 하나님과 우리의 교제가 이거보다 훨씬 더 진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이 계신 신랑과 신부의 관계, 정다운 그의 얼굴 바라보며 마음껏 미소 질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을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을 나의 사랑아. 우리 다 같이 찬양할까요? 우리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이 계신 곳, 정다운 그의 얼굴 바라보며 마음껏 미소 질 거야. 내가 꿈꾸는 그곳, 나의 님과 춤추는 곳, 나의 님과 춤추는 곳, 정다운 그의 발에 안기어 마음껏 웃어댈 거야. 내가 꿈꾸는 그 나의 님과 속삭이는 곳, 나의 님과 속삭이는 곳, 정다운 그의 손을 잡고 밤새 노래할 거야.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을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다시 한번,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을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나를 놓지 마오. 사랑하는 님이여 나의 귀에 속삭여 주오. 나를 가장 사랑하여 모든 것을 내려놓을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우리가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버지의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깊이 우리가 깨달음이 있어야 되고, 우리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부부의 사랑, 남편과 아내의 이 사랑으로 우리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진리로 묶으셨고 왜 그렇게 되기를 바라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있는 모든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는 이미 천국에 있었던 그 형태가 이 땅에 풀어진 거예요. 그리고 신랑과 신부의 그것도 천국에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어린 양께서 우리의 신랑이 되시고 우리가 신부가 되신다고, 이건 명백한 진리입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께서는 그저 사랑하는 자녀들로서 그리고 아버지로서의 그 관계로 만족하지 않으시고 왜 이런 부부 관계같이 이런 연인의 관계로서의 왜 이렇게 두셨을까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장 사랑하는 아버지와 엄마가 계시다 할지라도 여러분 신부가 신랑이 그 결혼식 날 그 기다리고 기다렸던 가장 사랑하는 그 연인과 결혼식과 그 첫날 밤에 그 사랑보다 더 강렬하고 달콤하게 어떤 이렇게 그런 사랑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넓고 깊은 사랑뿐만 아니라 불타오르는 강렬한 뜨거운 그런 사랑을 우리와 나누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로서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도 여러분 기도하시고 연인으로서 여러분 우리의 사랑, 영혼의 연인 되시는 예수님께도 여러분 기도하셔야만 하고요. 여러분 삶 속에서 늘 의지하고 도움을 청하는 거 여러분 성령님께도 도움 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영적으로 더 깊어지시고 더 깊어지시면 이것을 알아야지 더 깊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아버지의 아버지와 교제하고 또 예수님에 대한 여러분 사랑을 가지고 여러분 성령님을 또 의지하는 이게 다 말씀에 다 나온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뜨겁게 깨닫고 예수님과 깊은 사랑에 빠지는 신부로서 준비되시며 성령님을 전적으로 의지하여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천사들도 흠모하고 부러워하는 우리의 존재, 하나님의 아들, 딸들입니다. 우리는 영안이 열린 만큼 느낄 뿐이지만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만들 때부터 우리를 그렇게 느끼고 정말 여러분이 여러분의 정말 자녀를 사랑하듯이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를 지금 느끼고 계세요. 하나님 아버지는 더 이상 사랑이 더 이상 증가될 것도 없어요. 처음부터 완전하신 사랑이셨습니다. 지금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자기 아들이기 때문에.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그는 내 아버지 고백합시다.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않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나를 지으신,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을 그의 손에 있었죠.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계셔. 처음부터 내 삶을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주셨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이십니다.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내 이름 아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내가 누군지를 너무나 잘 아십니다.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나 자신보다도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나를 지으신 주님, 나를 지으신 주님, 내 안에 나를 지으신 분이기 때문에 나를 아십니다. 처음부터 내 삶은 그의 손에 있었죠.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내 흐르는 눈물 그가 닦아 주셨죠. 그는 내 아버지, 난 그의 소유. 내가 어딜 가든지 날 떠나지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도 아바라 부를 때 그가 들으시죠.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주는 내 맘을 고치십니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 주는 내 맘을 고치십니다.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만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내 영혼 새롭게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하나님 말씀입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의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내가 평상시에 하나님이 이걸 해라 이거 하지 말아라 하는 거에서 철저하게 순종이 되는 만큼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면 정말 그 말에 내 영혼이 복종을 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만큼, 하나님의 순종, 권위에 순종하는 만큼 내 안에 마귀들도 내 안에 있는 하나님 앞에 복종하게 되더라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거 해라 저거 하지 말아라 하는 거는 다 무시해버리고 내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께서 명하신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러면은 씨알도 안 먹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모든 계명에 하지 말라는 걸 하지 말고 하라는 것은 한다면 우리가 우리 안에 마귀에게 명할 때 마귀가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그 권세 앞에 무너지고 우리의 두려움과 모든 염려와 불안함이 떠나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복종과 순종에 달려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바짝 우리가 납작 엎드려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은 정말 겸손한 사람이 이게 가능한 거예요. 이 시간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내 맘에 힘이 겨워, 내 맘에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세상의 험한 풍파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 주님은 나의 산성이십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오, 겁내지 말라. 주님 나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아무것도 두려워 말라. 주 나의 하나님이 지켜주시네. 놀라지 말라. 겁내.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 맘의 힘에, 내 맘의 힘에 겨워 지칠지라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세상의 험한 풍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더 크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여. 내 맘의 힘이 겨워 지칠지라도, 내 맘의 힘에 겨워 지칠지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아멘. 세상의 험한 풍 몰아칠 때도 주님 나를 지켜주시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요새, 주님은 나의 소망, 나의 힘이 되신 주님은 크십니다. 주님은 나의 산성, 주님은 나의 소망, 주님은 나의 힘이 되신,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